자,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삼각형을 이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만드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5 곱하기 20이에요. 이거를 시접을 1cm씩 이렇게 적당히 1cm씩 접어서 다려주시든지 손톱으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쪽 하고 또 이쪽을 하십니다. 보이는 데라 시접이 거의 똑같았으면 좋겠고요. 손톱으로 이렇게 뭐 한두 개 정도는 손톱으로 해도 되는데 많이 할 때는 이것도 손톱도 계속 쓰면 아프니까. 자, 그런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접을 거예요. 왜 오른쪽 왼쪽 돌아가면서 사방으로 바람개비 같이 접어도 되잖아요. 그래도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접을 땐 또 이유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접었죠. 접었어요. 그러면 또 여기를 반을 또 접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으면 이거를 반절을 딱 접어요. 그래서 여기를 모양을 딱 내줘요. 이렇게 일단 접기만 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이거를 4등분을 딱 하시는데, 제가 정확하게 4등분을 왜 하냐. 자, 그래서 4등분을 해서 자른다거나 뭘 한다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딱 눌러줄 거예요. 표시. 뭐를 위한 표시? 바느질을 위한 표시. 이따가 삼각형 밑변을 중심을 잡기 위한 표시. 이걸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대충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요. 제가 잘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보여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정확하게 이거를 했어요. 근데 바느질 하다 보니까 한 땀이라도 먼저 딴 데로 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래 돼요. 자, 이게 삼각형이 정삼각형인가요? 정삼각형이어야 되는데 이 밑변에서 올 때 얘를 너무 빨리 가버렸어. 삼각형이 어떻게 찌그러졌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사각형을 만들려면, 삼각김밥을 만들려면 요 점, 요 점, 요 점이 중요해. 그걸 간과하면 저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저희가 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다 해놓고, 자, 도래 매듭을 하나를 더 할게요. 자, 도래 매듭을 여기서 했으니까 여기 가락지를 끼우고 하시든지 그냥 하셔도 되든지 아니면 이렇게 생쪽으로 하나 더 하고 하셔도 되고 여러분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자, 이거 도래를 하나 더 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다시 링 하나 더 만들어서 링 두 개 다 포개 놓고 나중에 온 끈으로 구멍으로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동시에 지났어요. 그리고 두 개를 잡고 두 개를 반드시 잡고 요시야 요시야 여기 앞뒤로 X자가 되게. 자, 가다 보니까 얘가 좀 나중에 왔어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요 속으로 살짝 넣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시 이렇게 다 됐는데 또 이상해졌어요. <clears throat> 제가 매듭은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분명히 내가 똑같이 했는데 지금 모양이 살짝 흐트러진 것 같죠? 분명히 똑같이 했는데 지금 둘 중에 하나가 늦게 왔어. 그래서 모양이 안 잡아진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서 잡아주면 도래매듭 똑같이 콜. 가 요 색으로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 보여지기 좋게 이걸로 해서 이 색으로 하면 잘 안 보여. 그래서 이걸로 바꿨으니까 여러분들은 패키지에 들어있는 색감에 맞춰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하다 보면 촌스러울 수도 있어요. 내 취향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남들은 다 이쁘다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여기에다 끼울 때는 얘하고 얘를 반드시 이렇게 놓으세요. 먼저 만들어 놓고 하면 되잖아요. 먼저 자, 잠깐요. 머리를 많이 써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면 뭐가 문제냐면요. 잘 될 것 같죠? 자, 만들어 놓고 했을 때 요런 텀이 생겨요. 요거는 아니거든요. 이게 딱 여기 와서 이게 와야 되는데 여기 중간만큼 이렇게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 와서 여기 딱딱 붙어 가지고 이게 이쁘게 오는 거지, 이게 먼저 딱 만들어 놓으면 이런 폐단이 생기니까 여기에서 또 다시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게 쉽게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이게 이거 만들기 힘들어서 모자랄까 봐서 미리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약간의 미스가 있으니까 지금 당겨서 이렇게 하시라고 잘못된 사례까지 다 공유했습니다. 자, 이제 갈게요.
자, 여기에 딱 끼워요. 이렇게 끼우고, 자, 바느질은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딱 맞게. 이 삼각형이 왜냐면 내가 생각만큼 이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요 길이만큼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삼각형이 돼서 나중에는 이게 이렇게 되고 이게 이만큼 줄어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까지 예상을 못하고 간 거니까, 자, 이제 바늘을, 자, 실은 이게 딱 고정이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실은 어디서부터 넣냐, 이렇게 벌려놓고 이 속에 있죠. 여기 센터 시작하는데 거기다가 딱 꽂아줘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요이땡 가는데요. 감침질은 보여지는 위에로 보여지는 바느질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손톱은 이만큼 잡고 뒤에서 앞으로 올 거예요. 손에 찔리지 않게 거의 끝에 살짝만. 근데 끝에 살짝 안 한다고 하더라도 간격만 일정하게 유지하면 되고요. 지금 원래는 바느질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같은 색감으로 해요. 왜냐, 이게 촘촘하게 가다 보면 사람이 기계가 아닌지라 조금씩 달라지니까. 근데 같은 색감으로 하면 그게 결점이 보완이 되잖아요. 잘 안 보여요. 근데 자, 이렇게 보이죠? 뒤에서 손톱은 이만큼 다들 이러다 보면 손톱을 길러야 될 것 같은 불상사가 생기지만, 저는 원래 손톱이 없으면 손가락이 둥둥 떠서 이렇게 간격도 조금씩 유지해가면서 이렇게 쭉 가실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서 아까 접어놨던데 여기는 반드시 가요. 여기까지 갈 거예요. 다 간 다음에 다시 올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감침질해서 여기까지 왔죠. 여기 딱 보이시죠? 여기까지만 갈게요. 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딱 거기까지 가야 돼요. 미리 멈춘다던가 한 땀 더 간다던가 <laughs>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아주 조금 차이로 찌그러진답니다. 아, 제가 시집을 멀리 가려고 이렇게 바늘을 길게 꼈나봐요. 뛰어봤자 벼르기였습니다.
자, 보이죠? 두 개 같이 조금. 자, 이제 여기서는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지나오세요. 오케이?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서 갈 때는 얘도 움직이면 얘를 바늘로 꼭 찔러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속으로 보이죠? 하나 앞에 이렇게 속으로 살짝 태안나게 건너와서 한 땀 정도밖에 아니니까 제껴놓고 뒤에서 앞으로 됐나요? 자, 실이 엉키면 곤란하니까 이제 장애물이 많아졌습니다. 자, 다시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고 다시 볼게요. 이렇게 할 거니까. 아까 제가 보여줄 때 이거를 이렇게 접으라고 그랬었잖아요. 이렇게 같은 면에 접고 이렇게 접으라고, 이렇게 접으면 안 된다고 보여주려고 지금 제가 그랬어요. 왜 안 되냐고, 이렇게 아까 같이 이렇게 같은 면끼리 긴 면 딱 접고 이쪽 접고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얘네들끼리 마주치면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두껍고 여기 따로따로 놓으니까 회오리 방향으로 접어야 된다 보여주려고. 자, 회오리 방향으로 접으면 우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접어졌으니까 이렇게 접겠죠. 그러면 얘네들끼리 이렇게 모여지면 이거를 다시 제가 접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거가 이렇게 접어져야 여기 모서리가 보이죠. 모서리를 이게 두 개씩 이렇게 접으면은 안 되니까 요거를 하나를 이렇게 끼워요. 뭐 굳이 해도 상관없는데 좀 더 이쁘게 좀 더 깔끔하게 하려면 이렇게 되면 모서리가 이렇게 되면 바느질 하기도 쉽고 해놓아도 깔끔하고 이뻐요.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모서리까지 거의 다 왔어요.
Oh my God. 하다 보면 장애물이 많다고 했죠. 자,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하면 이게 두툼해도 금방 두 겹만 하니까 깔끔해졌죠. 안 그러면 여기 네 겹을 한꺼번에 넣어야 되니까 바느질 할 때 좀 그렇고. 자, 이제 이렇게 됐으면 삼각형을 만들려면요, 얘들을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중심하고 여기 중심하고, 그리고 꼬맬 때는, 감침질 할 때는 이쪽만 꼬매든지 이쪽만 꼬매든지, 저는 이제 이쪽으로 돌려놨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보여주는 걸로 좌측으로 꼬맬게요. 왜 한쪽만 꼬매요? 한쪽만 꼬매야지 이쪽은 나중에 이제 향낭을 넣었다 뺐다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향낭 넣고 나서 허브를 넣든지 아니면 향수를 넣든지 커피향을 넣든지 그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는데요. 액체로 된 건 넣으면 안 돼요. 왜냐? 이게 비단이 장사거든요. 비단이를 액체 넣은 거를 하면 얼룩이지겠죠. 그러니까 허브잎 같은 거 그런 거 종류로 넣으셔도 되고, 제가 볼 때는 그냥 안 넣어도 그냥 이 자체로만도 인테리어처럼 되니까. 자, 끝까지 가고 오실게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다시 이제 여기는 적당하게 내가 이렇게 느려 빼도 되는데 이렇게 느려 빼면 뭔가 좀 허전하죠? 여기에 맞춰서. 네, 여러분은 여기다가 무늬를 더 넣어도 되면 여기가 간격이 또 줄어들 거고, 자, 다시 저는 이제 도래 매듭을 할 거예요. 그리고 도래 한번 넣었죠. 네, 링을 밑으로 샥 돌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반대편, 자, 이쪽으로 돌릴 때 돌려서 아예 그냥 여기 보이죠? X자로 들어간 거 뒤에서 다시 넣고, 이거를 링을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 이렇게 한꺼번에 두 개 통과 해서 넣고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 당길게요. 슉슉. 둘이 사이즈가 틀리면 아까처럼 어긋나니까 이렇게 살짝 잡아 당겨서 두 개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쓱 손으로 쓱 이렇게 하고, 여기도 도래가 하나 끝났는데 살짝 여유 두고 됐죠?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다가 생쪽을 해도 되고 다시 도래를 해도 되고, 그리고 두 개 링을 딱 모아놓고 한꺼번에 이 두 개가 사이즈가 같으면 잡아당길 때 같이 잡아당기니까 실컷 같이 해놓고, 자, 이렇게 풀어서 내가 20살 땐가 21, 이제 이만큼 왔어. 자, 이제 끈은 여기는 이제 여유 있게 해도 되고, 그냥 저는 너무 추렁추렁한 거 싫어요. 단조롭게 할 거예요. 바짝 붙여서 해도 되는데, 얘가 주물로 만든 종이에요. 종을 딱 놓고, 자, 조금 너무 바짝 붙여도 그러니까 종을 좀 여유 두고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도래매듭을 할 거예요. 이렇게 놓고 이 정도 놓고, 자, 오른쪽으로 하나 돌리고 집어넣어서, 이제 이거보다 더 짧을 수도 있죠. 저는 지금 생쪽매듭 하나 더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서 그냥 이 정도 한 거고, 근데 생쪽매듭 할 만큼 하면 나머지는 이제 조금 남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두 개 같이 넣어서 여기서 도래매듭을 이렇게 두 개를 쓱 쓱 하나씩 잡아당겨도 이제 간격이 좁으면 이제 요령껏, 자, 하나만 하면 좀 약해 보여요. 종소리도 나고 좋습니다, 벌써. 자, 그치? 또, 자, 도래 하나 쨌죠? 하나 더 할게요, 이제. 조금 여유가 남으니까. 잘라내기 아까우면 계속 위로 올라가도 돼요. 자, 하나 더 하고, 링 위치 바꾸고, 자, 돌렸어요. 위치 안 바꾸고 그대로 같이 해서 두 개, 세 개까지도 할 수는 있는데 너무 버거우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끊을게요. 자, 아니요, 지금은 끝까지 가는 거 보여주고 <laughs> 여기서 이만 총총 할까 합니다. 자, 잡아 당겼어요. 슉, 슉. 그리고 얘는 끊어주셔도 되고, 끊고 나서 이거를 얘는 라이터로 지져도 이게 안 올라가더라고. 그럴 때는 여기 글루건이라든가 심으로 조금 여기 뿌리를 여기 끝에 이렇게 잘라내면, 딱 잘라내면, 나 지금 아까워서 못 잘라내는 거야. 한 번 더 할까 말까 하고 <laughs> 네, 이렇게 하시면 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놔둘게요. 자, 조금 한번 더 해보고 끝.